변우석은 어느덧 십구 세의 나이를 맞이하며 군 복무를 마치고 군인이라는 칭호를 달고 국방의 의무를 열심히 수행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빨리 입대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애국심이 갑자기 솟아올랐던 걸까요? 아니면 모험에 대한 열망이 그를 군대에 입대하게 만든 걸까요? 그의 친구들 사이에 소문이 돌았고 각자는 그가 민간인 생활에서 갑작스럽게 떠난 것에 대해 자신의 이론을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단지 평범한 일상에 지쳐서 군사훈련을 통해 아드레날린이 분출되는 것을 추구했다고 추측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가 뿌리 깊은 의무감을 품고 기회가 닿는 대로 조국에 봉사하겠다는 흔들리지 않는 헌신을 품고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그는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어느 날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상상할 수 있니? 잠시 쉬고 있다가 다음 순간에 그는 군대에 입대하러 떠난다. 하지만 변우석의 이야기는 달랐다. 저는 결국 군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라고 그는 결의가 담긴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왜 기다리지? 갈 시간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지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무심한 태도는 그의 입대를 통해 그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서 남성미의 본질을 구현하는 진정한 남자의 남자로서의 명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을 뿐이다. 다른 사람들이 주저하고 고민하는 동안 그는 두려움이나 불확실성에 휩싸이지 않고 단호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즉석 결정 덕분에 우리는 그의 여정을 어떤 공백이나 방해 없이 직접 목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힘과 회복력의 등대와 같은 그의 존재는 그의 부재로 인해 남겨진 공허함을 채워주었고 그가 있어야 할 곳에 정확히 있었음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줍니다. 그는 진짜 거래자죠. 그렇죠. 우리는 감탄과 경외심으로 가득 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남자 중에 진정한 남자. 그리고 우리가 그를 응원할 때 우리의 목소리는 일제히 울려 퍼졌고 우리는 자부심을 가질 수 없었고 우리 내부가 부풀어 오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변우석에게서 우리는 단순한 친구가 아니라 용기와 신념에 살아있는 화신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 우리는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감사했습니다. 자신의 드럼 비트에 맞춰 행진하기로 결정하고 우리 모두를 발견과 자기 발견의 여정으로 이끄는 변우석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공유한 순간들, 우리가 만든 추억들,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하나로 묶어줄 유대감이 여기에 있습니다. 변우석님의 명복을 빕니다. 언제나 변함없는 정신의 빛이 당신의 길을 인도하시길 바랍니다.
셋째, 변우석의 로맨스 장르에 대한 진정한 친화력은 부인할 수 없다. 그는 로맨틱 코미디에 대한 그의 숭배를 상징하는 사랑해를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문구로 기꺼이 나열할 정도로 사랑스러운 모든 것에 빠져 있습니다. 그에게는 예술적 노력에서 사랑을 묘사하는데 완전히 매료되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사랑이라는 감정을 정말 즐깁니다. 그는 열정으로 눈을 빛내며 고백했습니다. 로맨틱한 작품에 묘사된 순간들이 제게는 너무나 아름답고 현실적으로 느껴집니다. 실제로 변우석은 사랑, 웃음, 그리고 행복한 삶에 대한 이야기로 영원히 얽혀있는 로코 감정가에 불과합니다. 기발한 만남부터 진심 어린 고백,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애정의 몸짓까지 그는 모든 순간을 자신의 순간처럼 즐기며 모든 로맨틱한 뉘앙스를 즐긴다. 그래서 그는 세상의 모든 로맨틱 코미디 신들에게 단 한 가지 겸손한 요청을 했습니다. 평생 동안 로맨스의 빛을 만끽하게 해주세요. 그는 눈을 장난스럽게 반짝이며 간청합니다. 나는 사랑과 웃음, 그리고 그에 따른 모든 기발한 즐거움으로 가득 찬 세계로 먼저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장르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으로 변우석은 진정한 로맨티스트의 정신을 구현합니다. 그리고 그가 화면 안팎에서 사랑에 대한 탐구를 시작하는 동안 우리는 그의 전염성 있는 열정에 휩쓸리지 않을 수 없으며 그의 로맨틱한 모험의 다음 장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끝을 모르는 열정을 지닌 뻔뻔한 사랑의 연인 변우석을 소개합니다. 그의 여행이 웃음과 눈물, 그리고 무엇보다도 풍성한 사랑으로 가득 차길 바랍니다. 변우석 씨를 응원합니다. 당신의 낭만적인 모험이 계속해서 우리 모두를 매혹시키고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누가 내 심장을 이렇게 쥐어짜는 걸까? 배우 변우석에 대해 여러분이 몰랐을 놀라운 사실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그의 학창시절 꿈이 조종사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승무원이었던 누나의 영향으로 변우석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 하늘을 나는 꿈을 품었다. 그는 여동생의 진로에 영감을 받아 글쎄, 그녀가 승무원이라면 나도 조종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어서야 자기 성찰을 하던 중 그는 자신의 진정한 열정을 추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사춘기의 불확실함을 헤쳐나가는 동안 변우석은 자신의 야망의 불꽃을 다시 점화시키는 깨달음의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그는 자신의 마음을 따르고 진정으로 자신과 공감하는 길을 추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수수께끼의 변우석에 대해 밝혀야 할 것이 더 있습니다. 다음 공개를 기대해주세요. 서울의 분주한 거리, 네온 불빛과 끊임없는 삶의 웅웅거림 속에 꿈이 펼쳐지는 영역, 열정이 영혼을 불태우는 영역, 재능이 헌신의 날개를 타고 날아오르는 영역이 존재합니다. 이름이 전설이 되고 이야기가 역사의 기록에 새겨지는 세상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는 한 인물, 현상이 존재하는데 그의 무명 상태에서 탁월함으로의 여정은 그야말로 매혹적입니다. 미스터리와 음모의 아우라를 불러일으키면서도 그 안에 천부적인 재능과 흔들리지 않는 결단력의 본질을 담고 있는 이름인 변우석의 수수께끼의 영역으로 들어가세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이름에 대한 언급은 일시적인 인식, 멀리서 속삭이는 명성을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그의 영향력의 크기, 그의 여정의 깊이, 그의 열망의 높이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모든 것은 부산의 미로 같은 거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부산의 해안에 입맞추는 바다만큼 광활한 꿈으로 장식된 한 어린 소년이 감히 평범함을 거부하고 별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선재고 그런데 그들은 그의 대담한 정신의 본질을 요약한 문구라고 말할 것입니다. 즉, 나머지보다 뛰어오르고 평범함의 제약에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피상적인 현란함과 화려함, 칭찬과 칭찬 너머에는 익명성의 그늘에 가려진 내러티브, 투쟁, 회복력, 흔들리지 않는 탁월함 추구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역경의 깊은 곳에서 그의 진정한 소명, 존재 이유, 세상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겠다는 확고한 결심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명성을 떨치려는 아우성 속에서도 그의 여정에는 여전히 모호한 세 가지 측면, 즉 신화 뒤에 숨은 남자의 본질을 드러내는 세 가지 수수께끼의 진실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계시 중 첫 번째는 그의 겸손의 깊이에 있는데, 이는 그의 눈부신 업적 속에서 종종 간과되는 특성입니다. 명성과 부의 가면 뒤에는 확고한 기반을 유지하고 자신의 키를 믿는 우아함으로 성공을 이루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마워는 그의 존재의 통로를 통해 울려 퍼지는 단순하면서도 심오한 감사의 표현이며 그의 성격을 정의하는 가치와 그의 길을 안내하는 겸손에 대한 증거입니다.
두 번째 계시는 그의 회복력의 깊이, 그의 영혼 안에서 타오르는 불길, 역경에 맞서 인내의 불꽃을 밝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공의 이면에는 장애물로 가득 찬 여정이 있고, 마음이 약한 사람도 좌절과 도전으로 가득 찬 길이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변우석은 순전한 결단력과 흔들리지 않는 결심으로 상처 없이 그의 정신은 꺾이지 않았으며 역경에도 굴하지 않는 그의 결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계시는 그의 영향력의 실제 정도, 그가 남긴 유산, 그의 예술성과 열정으로 감동을 준 삶을 드러냅니다. 명성과 부의 영역 너머에는 더 깊은 목적, 즉 감히 꿈을 꾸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고양시키며 힘을 실어주는 고귀한 소명이 있습니다. 그의 기술과 예술성, 그리고 탁월함에 대한 변함없는 헌신을 통해 변우석은 단순한 인간의 경계를 초월하여 세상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고 다음 세대의 운명을 형성합니다. 결국 변우석의 이야기는 단순히 명성과 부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 정신의 힘, 인간 영혼의 회복력, 그리고 역경과 역경을 감히 거부하는 사람들의 지속적인 유산에 대한 증거입니다. 별을 향해 다가가세요. 그러니 다음에 서울의 분주한 거리의 메아리 속에서 그의 이름이 속삭이는 것을 듣게 된다면 그 표면 아래에 숨겨져 있는 알려지지 않은 진실을 기억하고 상상의 한계를 뛰어넘는 여행을 하는 한 남자의 미스터리를 감히 밝혀내십시오.